벌써 한 해의 끝인 12월이 다가왔습니다. 아마 여기저기 송년 모임이 있을 줄로 압니다. 오랜만에 동창도 만나시고 또 여러 지인들도 만나시고 회사에서 또 가정에서 또 여러 직장 모임에서 또 이 송년의 때가 아니면 1년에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반갑고 보고 싶은 지인들을 만나는 자리들이 연일 계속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이런 송년 모임을 참 기대하고 기뻐하면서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것이 있다면 우리가 그때도 그리스도인으로 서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 송년 모임 하면 많이들 이렇게 술을 거하게 드시는데, 우리가 그때도 절제해야 될 줄로 알고요. 그리고 또 송년 모임 하면 이 자랑도 하고 저 자랑도 하고 또 자식 자랑도 하고 남편 자랑도 하고 아내 자랑도 하고 또 이번에 산 새 차 산 자랑도 하고 돈 자랑도 하고 이러는데, 우리 동역자님들, 우리가 좋은 일이 있으면 우리 친구분들, 지인분들이 좋고 기쁘고 행복한 일이 있으면 마음의 시샘과 시기를 내려놓으시고 정말 기뻐해 주시고 함께 좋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우리가 우리 자랑할 때 우리 자랑하고 싶은 일 많지만 그것들을 조금은 내려놓고 많은 분들의 말들을 들어주시고 또 축복해 주셔서 이 송년 모임에서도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렇게 복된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을 계속 보고 있는데요. 요한복음은 7개의 표적, 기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가나의 혼인잔치 그 첫 번째 기적에 딸려 있어서 예수님이 이 가나의 혼인잔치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하신 것이 무엇을 나타내는가를 여러 가지의 이야기와 에피소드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이 오늘 예수님과 여인의 대화라고 할 수 있는데 1절을 한번 보실까요? 요한복음 4장 1절. 뭐라고 되어 있냐면 굉장히 의미가 깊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 주께서 아신지라 라고 되어 있어요. 드디어 예수님이 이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데 어떻게 한다고요? 제자를 삼고 그리고 세례를 베푸신다.
그러니까 이것이 가나의 혼인잔치, 그리고 3장의 물과 니고데모와의 대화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그 다음에 3장 후반부에 세례 요한과 세례 요한의 제자들의 대화. 이것과 연결되어서 4장에 드디어 예수님이 제자를 삼고 물로 세례를 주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지금 이 4장에서는 예수님이 어떻게 깨끗하게 하실 것인가, 어떻게 생수를 주실 것인가, 이 부분을 사마리아의 여인과의 만남과 대화를 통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목이 마르다기보다는 진정한 생수를 주시기 위해서 물을 달라 하십니다. 먼저 이 여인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봅시다. 지금은 한낮입니다. 오후 12시에 내리쬐는 햇빛은 아무리 해도 익숙해지지가 않습니다. 힘들게 물동이를 들고 그 더위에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지금 이 우물가로 왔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한낮에 올까요? 왜 이렇게 아무도 없는 때를 찾아서 올까요? 보통이면 아침 일찍 오든지 해가 한풀 꺾인 오후에 오든지 할 텐데 왜 이 여인은 이 한낮에 물을 기르러 왔을까요? 다 사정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 여인의 말을 한번 들어주십시오. 제가 좀 성질이 더러워요. 막 이 여자들하고 있으면 이 여자들이 손가락질을 하거든요. 저 못된 것, 저 뭐 남편 잡아먹는 것, 저 몸 파는 것, 이런 소리를 들으면 여기까지 욱해가지고 머리끄댕이를 잡고 싸우거든요. 저도 지치고 사람들의 손가락질 받는 거 지치고 피곤하고 힘들어서 사람들이 없는 때를 찾아서 오는 거라고요. 근데 이렇게 왔는데 오늘은 이상한 유대인 남자가 하나 서 있는 거예요. 아니, 이 동네에는 유대인이 잘 안 오는데. 그리고 이 남자가 저에게 말을 거는 거지 뭐예요? 뭐라고 말을 했냐면 물을 달라는 거예요. 저는 그 마음에 좀 의심이 갔습니다. 유대인이 사마리아인에게 말을 건다는 것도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그리고 제 성격이 좀 한성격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유대인인데 어떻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십니까? 정말이거든요. 유대인은 사마리아인들을 부정하고 깨끗하지 못하다고 사람 취급을 안 하는데, 그런 유대인이 사마리아인인 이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는 게 너무너무 이상했거든요.
요한 사도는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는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과 선물과 또 내게 물을 좀 달라 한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을 것이다. 갑작스럽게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신 거예요? 너는 나에게 생수를 구해야 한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기서 좀 더 세밀하게 볼까요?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또 내게 물을 좀 달라 하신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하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선물을 주신다는 의미죠. 이 하나님의 선물을 누가 주신다는 겁니까? 바로 눈앞에 있는 예수님이 주신다는 것이죠. 뭘 주신다는 것입니까? 생수를 주신다는 것이죠. 이 사마리아 여인은 이 알쏭달쏭한 말을 이해할 것도 같고 못할 것도 같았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되묻습니다. 첫 번째, 물에 대한 것입니다. 11절을 한번 볼까요? 4장 11절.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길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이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아니, 당신은 지금 물바가지도 없잖아요. 근데 물을 어떻게 준다는 말이에요? 이 우물 뭐 손을 이렇게 쭉 뻗어도 이런 정도가 아니에요. 이런 말이고, 두 번째는 12절이죠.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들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까 라는 겁니다. 이 여인이 야곱을 꺼낸 이유는 야곱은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공통된 조상입니다. 다 한 뿌리죠. 그러니까 사마리아인이건 유대인이건 결국 다 야곱에게서 나왔는데 야곱이 조상인데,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 여인은 가장 큰 자 하면 누구를 생각하냐 하면 야곱을 생각하는 거예요. 응? 선생님, 당신이 뭐라고 이 물을 준다 만다 합니까? 당신이 야곱보다 큽니까? 이런 말인 것입니다. 이 여인이 자기가 하나님의 선물을 받아야 하고 생수를 받아야 한다는 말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데, 사랑하고 존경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반응할 때가 더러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루하루 지치고 힘들고 피곤하게 살아갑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그 버스와 지하철에 낑겨서 출근을 합니다. 정말 정말 지치고 피곤하게 일을 하죠. 그리고 점심 먹고 이 뭐라고 해요? 이게 커피 이따만한 이 벤티 사이즈라고 하죠. 벤티 사이즈 하나 들고 와서 피곤해 지칠 것 같으면 마시고, 피곤해 지칠 것 같으면 마시고, 그렇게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합니다. 네, 밭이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어제와 같은 오늘을 계속 살아갑니다. 그러면요, 영적인 의미, 하나님, 영혼의 갈증, 이런 거 논할 마음의 여유가 없어집니다. 온통 머릿속에는 이번 달 월세를 어떻게 마련하지? 온통 머릿속에는 야, 첫째 아이 영어학원, 수학학원, 국어학원 나가야지. 둘째 아이도 영어학원, 수학학원 나가야지. 하루에 이 학원비만, 한 달 학원비만 거의 200만 원 가까이 나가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오늘 내일 우리 장모님 장인어른 생일이라는데 가봐야 되는데 어떡하지? 이 아들들, 이 딸들 대학 잘 가야 되는데 이놈들 공부는 제대로 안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어떡하지? 내가 점점 몸이 아파오는데 혈압약도 받아야지, 당뇨약도 받아야지, 고지혈증 약도 받아야지. 올해 좀 있으면 또 끝나가기 전에 건강검진도 받아야 되는데 그때 뭐라도 나오면 어떡하지? 여러분, 이런 문제뿐 아니라 이렇게 마음에 느껴지는 마음의 문제들도 있잖아요. 문득문득 쓸쓸하고 외롭고 우울해지는 건 어떻게 합니까? 나도 모르게 생기는 강박의 문제, 이런 삶의 문제들을 지고 가는데 이 삶의 문제들, 그 짐 같은 문제들은 아무리 아무리 내려놓고 싶어도 내려놔지지가 않는데, 그런데 이런 상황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누군가 생수를 주겠다고 하면, 누군가 선물을 주겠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반응합니까? 11절 물을 돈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여자여 이르되 주여, 당신은 돈을 벌 방법도 없고 돈을 벌 길도 없는데 돈을 벌면 너무 깊은데 어디서 돈을 얻겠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 우울감이 있는 분들이라면 당신은 우울증 약도 없어 보이는데 어디서 그런 좋은 우울증 약을 주겠단 말입니까? 라고 반응하는 것이죠. 이 부분에 고개를 끄덕이고 동의한다면 험한 세월 우리의 영혼이 다치서 여기저기 찢기고 생채기가 나서 그게 피가 굳어져서 피딱지가 되었을 텐데 이 훈장처럼 여기고 있는 생채기와 굳어진 피딱지를 보면서 회복을 말하고 정결해짐을 말하고 기쁨을 말하면 본능적으로 거부하는 거예요. 무슨 이상한 소리 하나. 왜요? 우리가 이런 기대를 가지고 살아갔을 때 그런 기대가 우리에게 더 큰 상처를 줄 때가 많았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다시 이 여인에게 말을 합니다. 여기에 있는 이 우물물을 마시는 자는 또다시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기 때문이다. 이 말은 사마리아 여인이 알아듣지 못할 말이었을 겁니다. 한편으로는 알아들을 수도 있겠지만 진정한 의미는 못 알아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 여인이 마음속에 꽂혔던 부분이 있다면 15절인 거예요. 뭔가 하면 15절 보시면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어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소서. 어디에 꽂혔냐면 여기 물 좀 안 길르러 오게 해주세요. 이 한낮에 오는 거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런 물을 줘서 물을 들어오지 않게 해주세요 라는 요 부분이 마음에 꽂혔어요. 그리고 이 여인의 태도가 바뀝니다. 그렇지, 내가 무엇인가 받아야 하고 나에게 어떤 필요가 있지, 이걸 인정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했던 진정한 의도는 이 여인의 필요를 아시고 진정으로 자기에게 간구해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이 여인이 스스로 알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주시겠다는 물과 이 여인이 원하는 물은 본질적으로 다르죠. 예수님이 주시겠다고 하는 물은 진짜 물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2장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그 정결 예식에 쓰였던 물. 그런데 최고급 최상품 포도주로 변한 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유대인들이 정결 예식에서 쓰였던 물. 그리고 세례 요한이 많은 백성에게 세례를 주었던 물. 그런데 그것으로는 진정으로 깨끗해지지 않고 진정으로 거듭날 수도 없는 것.
진정으로 생명을 주는 물, 이게 예수님이 주는 거죠. 즉 그 물이 아니라, 혼인잔치에 보면 그 물 자체가 아니라 포도주로 변하게 하는 것, 진정으로 영혼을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고 다시 태어나게 하는 것, 이 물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이 물은 생명을 주는 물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물을 마시는 자는 그 안에 생명수가 있어서, 근원이 있어서 그 영혼과 그 모든 것이 차고도 넘치게 됩니다. 그래서 목마르지 않게 되는 것이죠. 여인이 이걸 다 이해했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단지 물을 기르러 오는 것이 너무너무 싫고 힘들었던 것이죠. 그가 가졌던 여러 가지 정황상 동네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은 게 싫은 것입니다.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던 삶이 무엇을 나타내는지 여러분들도 상상하실 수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 남편들은 힘든 자신의 삶의 구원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를 생계수단으로 삼았던 남편들 때문에 이 여인은 저주받은 여인, 남편 잡아먹은 여인, 다른 남자들을 유혹하는 여인으로 많은 손가락질을 당했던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지독히 싸웠을 것이고 자기도 지쳤을 것이고 사람들 만나기도 싫은 것입니다. 그래서 한낮에 물을 뜨러 오는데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물을 기르러 가는데 그게 너무 서러운 것이죠. 이 땀을 흘리면서 물을 기르는 것도 힘든 일이지만 더 힘든 거는 아이고 내 팔자야. 물을 기르러 가면서 항상 이러지 않겠습니까? 아이고 내 팔자야. 이 박복한 삶이 뭐냐. 그러니까 물 안 들어온다는 말에 귀가 쫑긋하는 거죠. 사랑하고 존경하는 주소망교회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방송가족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힘든 길을 살다 보면 우리의 문제에 깊숙이 본질을 보기보다 상황만을 보기가 쉽습니다. 고통이 심한 환자들은요, 일단 이렇게 말합니다. 치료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선생님한테 가서 선생님 저 안 아프게 좀 해주세요. 저 진통제 좀 세게 놔주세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 지금 당장 내일 모레 시험이 급한 아이들한테 그 학생들이 뭐라고 하나요? 선생님 시험에 나오는 것만 찍어주세요. 뭐 수학 원리고 뭐고 이런 거 필요 없이 선생님 딱 나오는 것만 외울 것만 외우게 해주세요. 예. 그리고 말입니다. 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죠? 다른 돈 좀 주세요. 돈 좀 주세요.
여러분, 우리의 깊은 영적인 실존의 상태에서 삶의 문제들이 터져 나오지만, 그러나 많은 이들은 영혼의 문제를 건드리지 않습니다. 배고프면 밥을 주시고, 돈이 없으면 돈을 달라 하고, 아프면 고통을 줄여주시고, 외모에 컴플렉스가 있으면 성형수술을 시켜달라 합니다. 성형수술은 쌍꺼풀을 만들고 코는 높이고 턱은 깎을 수 있어도 추악한 탐욕과 허영의 내면은 바꿔주지 않습니다. 성형수술을 해서 예뻐졌는데도 성형 중독에 빠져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왜요? 마음의 내면이 아름답지 않으니 자꾸 외면을 깎아도 여기를 깎으면 여기가 안 이뻐 보이고, 여기를 깎으면 여기가 안 이뻐 보이고, 계속 고쳐가는 거죠. 여러분, 약물 중독에 빠지는 사람도 마음의 동기는 이런 것입니다. 잠을 한번 제대로 자고 싶은 분들이 있어요. 소원이 뭐냐고 물어보면 나 정말 잠 한번 제대로 자고 싶다. 나도 모르게 그냥 골아 떨어지고 싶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이 너무너무 잠 때문에 괴롭다가 어떤 분한테 솔깃 듣는 거예요. 어떤 약을 쓰면 그렇게 잠이 잘 온대. 그냥 자기도 모르게 골아 떨어진대. 그래서 병원에 가서 거짓말로 그 약물을 처방받아 사용했는데 정말 꿀잠을 잔 거예요. 이게 약물 중독으로 빠지는 길입니다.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우니 이 세상을 사는 기쁨이 없으니 저게 좋더라 이게 좋더라 라고 하면 호기심이 들기도 하고, 세상을 사는 낙이 없으니 이 약을 하면, 이 수술을 하면, 이 돈이 있으면 삶이 좀 기쁘고 좋아지고 행복해지지 않을까 하다가 더 깊은 절망과 영혼과 삶의 파괴로 이어지는 것이죠. 제가 무슨 말을 드리고 싶냐 하면, 우리도 이 여인처럼, 이 언급했던 이들처럼 아무것도 모른 채 표층적인 거, 영혼 깊숙이의 문제가 아닌데, 깊숙이의 문제가 아니라 깊은 병인데, 마음속 영혼 깊숙이 병이 들고 있는데 빨간 약 좀 발라주세요 이러고 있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고 지식도 없고 힘들어 죽겠으니 빨간 약 좀 발라주세요 라고 말해도 괜찮다. 누구에게 한다면? 예수님에게 한다면.
예, 오늘 본문에 숨겨진 포인트는 예수님의 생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구하면, 예수님에게 빨간 약 좀 주세요라고 말해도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혼을 바꿀, 영혼을 진정으로 회복시킬 생명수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적시고 새롭게 하고 정결하게 하고 회복시키고 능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하여 일부러 사마리아로 오셨습니다. 일부러 말을 걸으셨습니다. 이 여인이 아무것도 모른 채 생수를 달라 하니까 그 삶의 고통 가운데 몸부림에서 예수님에게 진담 반 농담 반으로 이 생수를 줘서 물길로 안 오게 해주세요라고 간청하니까 생수를 주신 거예요. 생수. 그게 15절서부터 30절. 우리가 다음 주에 살펴볼 거예요. 근데 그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진정으로 영혼을 깨끗하게 하시는 분, 우리 영혼을 해결하시는 분, 생명수, 생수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어쩌면 우리도 이 여인처럼 힘든 대낮에 사람들의 눈을 피해 삶의 짐을 지고 여기저기에서 물을 찾고 있을 수 있지요. 하루를 연명하기 위해 수고해봤자 다시 목마를 수밖에 없는 물 말입니다. 삶을 영위하는 돈, 사람들의 얄팍한 인정, 칭찬과 명예가 그런 물일 수 있겠죠. 그리고 하루를 마친 잠깐의 성취감과 뿌듯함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것은 곧 사라지고 맙니다. 우리는 계속 가라고 힘들고 배고프고 아플 것이고, 우리의 마음의 상처는 덧나고 피딱지가 않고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세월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아픔을 참는 것뿐 아무것도 주지 않고 아무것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이런 삶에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일부러 오셨습니다. 나를 만나러 일부러 오셨습니다. 터무니없는 제 말에도 일일이 대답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게 구하라. 하나님의 선물을 구하라. 내가 목마르지 않는 영원한 생수를 주리라. 사랑하고 존경하는 주소망교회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방송가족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로 갑시다. 생수를 주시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생수를 주시는 예수께 가서 그에게 그가 주시는 생수를 마셔 기쁘고 감사하고 영혼의 해갈을 얻고 마음의 위로를 얻고 구원을 받고 정결해지고 능하고 강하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백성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모든 동역자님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